안녕하세요. 이륜차 타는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오늘은 겨울 컨텐츠 산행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아직 겨울은 아니지만 산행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 아침 일곱 시고요. 버스를 타고 우이동으로 가서 출발을 해서 구기동 쪽으로 넘어오는 북한산 코스를 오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출발합니다. 네, 이제 막 해가 뜨려고 하는데요. 보통 산에 갈 때 몇 시에 만나자, 너무 빠르지 않냐 이러는데, 골프라든지 자전거라든지 멀리 가야 할 때는 이거보다 훨씬 일찍 일어나거든요. 산에 갈 때도 랜턴을 가지고 간다면 뭐 네 시부터 국립공원은 입장이 가능하니까 더 일찍도 사실은 출발할 수 있죠. 몇 번 해봤어요. 네 시에 출발해서 일출 보고 하는 것들. 네.
하차입니다.
자, 우이동 종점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 <laughs>
코스는 어떻게?
글쎄, 어, 계획한 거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예. 아니, 아, 안에 여러 개 입었는데 아직 겨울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입었는데 오늘 영하 일 도라네.
갑자기 기온이 오늘
아, 여기 진짜 오랜만이네. 아, 내가 이때 여기 형님들이랑 오고 안 왔나? 북한산 한번 중간에 온 것 같은데? 아, 후배랑 왔나? 야, 오늘 장갑도 얇은 거 꼈도 이것도 춥네. 난리다 난리야. 해 뜨면 좀 낫겠지?
이제 올라가면 이제 좀
어, 근데 올라가면 또 온도가 낮잖아. 여기가 진달래 능선 있고, 오늘 코스는 진달래 능선, 대동문, 보국문, 대성문, 대남문으로 해서 구기동으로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여기가 진달래 능선 입구. 아, 여기 시작이 힘들어. 다 여기 입구가 제일 힘든 것 같아. 처음에 여기 올 때는 여기 계단 올라와서 퍼져가지고 <laughs> 아, 아, 이게 해가 이제 뜨려고 그러는구나.
그래도 한 삼분의 일 올라왔어. 야, 나 이거 등산은 콜롬비아거든? 겁나 가벼워. 아니, 옛날 등산하더라고 또 다르다. 엄청 좋아. 옛, 어.
난, 난 이거 전에 캠프라인 샀잖아요.
음.
그게 이제 다 됐어, 이제. 십 년 다 이거밖에
밑, 밑창이 그게 십 년 됐나?
됐더라고.
그런가 보다.
그래서 다시 또 캠프라인 샀지.
어, 어, 무겁지.
근데 캠프라인 좋은데 좀 무거워.
그러니까 그런 게 중등산화라 그래가지고 큰 산 다닐 때
네.
발의 피로가 적은 대신 무겁지. 아이야. 그래도 이게 길이 다 오니까 생각나네.
몇 년 만에 오신 거예요?
한 이 년 된 것 같네. 여기가 viewpoint야. 어, 여기서. 아, 여기서 이제 백운대가 숨었네. 그죠? 인수봉에 가려가지고.
근데 저기 아까 그 포인트가 더
그렇지. 근데 뭐 몇 개 포인트가 있어. 그 중에 하나지. 대동문 하면 딱 이 구간. 이제 대동문 입구. 예. 아, 싹 없어졌네. 전면 보수구나.
계단이 안 나왔어요.
코로나 때는 여기서 못 쉬게 하더라고요. 응? 대동문에서 잠깐 쉬고 보국문, 대성문 지나서 대남문으로 해서 구기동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도 엄청 올라가는데 이런 거 한 세 개, 네 개 올라가야 대성문.
칼바위 능선. 아이야! 남산 타워. 남산 타워 저리 낮게 보이네. 어, 여기가 대남문 입구. 여덟 시 이십 분. 여기까지 두 시간 사십 분. 지금 열한 시. 내려가면 열두 시 반. 딱 점심시간. 현위치는 여기 대남문. 여기서 보면 진짜 여기 대남문. 하도 짚어서 허해져. 근데 요, 진달래 능선이 요렇게 오는데.
아니, 우유분수가 여기 있으니까.
하여튼, 음, 아니 우유분수 전에서 올라오지. 아. 여기 국립공원 사무실 요렇게 해서 진달래 능선 타고 대동문, 보국문에서 요 뒤로 돌아서 일로 온 거지. 성벽 타고 안 오고 요 뒷길로. 그래서 여기서는 어, 문수사 아래로 해서 구기계곡을 해서 구기삼거리, 그래서 구기탐방소, 그래서 구기동으로 내려가는 거지. 여기가 대남문. 요 왼쪽 여기 보이는 게 보현봉. 보현봉은 지금 입산 금지. 이쪽에 보이는 게 문수봉. 저 위에 저게 문수봉. 예, 하산길 대남문. 새로 끼웠다 돌을.
그게 아마 달라진 뭔가.
균열 같은 거 이런 포인트 와요.
저번에 딸이랑 어떻게 하다가 말싸움을 했는데 졌어.
음.
그래가지고 내가 이런데 와이프가 쓰고 와서 분하지.
음.
<laughs>
야, 딸이, 딸한테는 이겨도 병신이야.
아우, 맛이.
<laughs>
아니, 어떻게 하면 이길 수가 있어?
아니, 그러니까 이 싸움이 안 된다니까.
걔가 큰 실수하지 않는 이상.
어, 지면 병신, <laughs> 이겨도 병신. 그러니까 싸우지 말아야 돼.
이쪽으로 올라올 때 필수적으로 쉬는 곳, 예, 깔딱고개 딱 끝나는 지점. 여기가 또 바람이 이렇게 항상 있어요. 진짜 하늘이 맑으네. 내려오니까 땀이 나네. 내려오는 것도 상당히 힘들어요.
여기가 특히 내려가기가 좀 조심스럽고 힘들고.
예, 예, 가파르고. 아니, 다리 나오면 다 내려온 거야. 어, 목도 좋고.
오늘도 물이 많이 있네.
네, 오늘 산행 영상 여기까지고요. 첫 산행 영상이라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북한산에 대한 자세한 설명, 그 다음에 산행하는 코스에 대해서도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산이 국립공원입니다. 북한산 지역과 도봉산 지역으로 나눠져 있고, 이 두 개를 합쳐서 북한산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북한산이 국립공원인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산이 너무 좋고 코스도 매우 다양합니다. 서울 사시는 분들은 이 소중함을 잘 모르는데요. 음, 다음번 여러 영상을 통해서 북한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